지난 한 달간 뭘 보고 뭘 듣고 어딜 가봤고 뭘 먹었는지 그런 것들을 그냥 자유롭게 기록하는 영상이고요. 제 홈페이지에 글로 먼저 올려두었습니다. 매주 올려두었고 그거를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. 네. 반말과 존댓말이 오갈 수 있으니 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세상을 경험한 시간과 상관없이 시선이나 생각, 능력이 월등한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을 접할 때마다 부럽다, 난 뭐지? 하다가도 고개를 좌우로 빠르게 흔들어서 털어내고, 그래, 나도 내가 가진 것들로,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로 내게 주어진 소명으로 사회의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해주고 기여해야지라는 생각. 물론 그 분야와 크기는 각자 다 다르겠지만 누구든 크게 기여하는 만큼 크게 얻고 또 그만큼 어떤 불편함이나 어려움이 따를 테고, 이런 게 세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그녀의 음악은 참 늘 좋다. 살면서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, 비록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고, 수천 수만 년 전의 인간의 생각과 행동은 여전히 크게 다를 바가 없다. 아프면서 삶은 무엇일까 생각하며 그와 관련된 진화, 우주, 인문학 책들도 읽어보고 생각도 많이 했었고, 앞서 말한 것처럼 이 책의 내용도 상당히 많이 맞닿아 있다. 느낀 건 제 아무리 좋은 가르침, 내게 와닿는 가르침이더라도 그 가르침을 수십 번 읽더라도 스스로 느끼고 깨우치지 않는 한 일체화돼서 무의식 속에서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건 불가능. 까먹지는 않으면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본다. 주말 저녁에 친구가 재밌을 것 같다면서 막상 걔는 아직 안 본 듯하지만 괜찮을 듯 재밌을 듯 하며 알려줘서 소재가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서 봤는데 그냥 그럭저럭 5점 만점에 2.5점 정도의 매우 주관적이지만 그런 느낌.
입니다. 매우 공감한 건 결국 술은 술을 부르고 나중엔 모든 걸 앗아간다라는 것. N.EX.T의 오래전 발매 앨범인데 거의 모든 N.EX.T 앨범을 다 소장하고 있지만 왜 이건 없지? 꽤 좋아하는 앨범인데 라면서 단순 수집욕에 사로잡혀서 중고음반 가게에서 구입했습니다. 이 앨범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본질에 충실하면 이를테면 영화는 이야기, 음악은 멜로디 등 여하튼 그러하면 시대를 초월하고 초월해서 늘 사람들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그래서 1966년작 석양의 무법자라는 영화를 추천합니다. 내게 CD를 사자, 그래서 소장하자라는 기준은 단 하나인데 정말 좋은 곡이 한 곡이라도 수록돼 있으면 CD를 사자, 소장하자 그런 마인드입니다. 예전에 정규 앨범을 만들면서 당시 소속사 대표님께 들었던 기억에 남는 이야기는 정규 앨범의 수록곡 열 몇 곡 정도에서 세 곡만 좋아도 성공작이라는 말이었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 사람마다의 기준이 다 다르고 또 있을 텐데 저는 10곡을 만들어서 넣으면 10곡이 다 좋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진 사람이지만 다른 아티스트의 앨범을 구매할 땐 한 곡만 좋아도 구매하는 걸 보니 정말 얼마나 관대한 사람인 건지 알 수 있지요. 네, 아무튼 이 앨범도 중고 음반 가게에서 구입을 했고요. 이 앨범에서 꽂힌 곡은 The Way You Want It 입니다. 어렵지 않은 말들로 심오한 문제들을 이야기해준다. 꽤 흥미로운 얘기들도 있었고 얼핏 자기계발서의 느낌도 나지만 사실 모든 책이 따지고 보면 자기계발서이지 않나 싶지만 아무튼 가볍게 그리고 꽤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흥미롭게 흥미롭게 접할 수 있는 책, 주변에 가볍게 추천할 만한 책인 것 같다. 갓 메탈에 빠져들었을 때 CD 플레이어가 닳도록 들었던 앨범인데 잃어버린 후에 얼마 전 중고 음반 가게에서 다시 구입했습니다. 사운드가 정말 좋습니다. 93년도의 질감이라기엔 물론 그때의 질감을 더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긴 하지만 평균 93년도 국내 음반 사운드 질감을 훨씬 상회하는 사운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피가 끓으면 정말 안 되지만 앨범을 듣고 있으면 그 마음이 마구마구 움직이는, 반응하는 그런 게 느껴집니다.
저희 엄마는 알까요? 제가 이런 헤비메탈도 엄청 좋아했다는 걸. 아실 것 같습니다. 엄마는 모르는 게 없으니까. 다음에도 8월에 어떤 것들을 보고 듣고 먹고 다녀왔는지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에 모아서 업로드도 하겠지만 일주일마다 홈페이지에는 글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 그쪽도 관심 있으시면 봐주시면 당연히 좋겠죠. 네, 감사합니다.